안녕하십니까. 한베국제결혼 전문업체 두물머리 조성웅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베트남 전통 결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전통 결혼을 하는 이유는 한국 신랑과 베트남 신부가 맞선을 보고 약식 결혼식을 진행을 한 다음에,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마음이 오고 갔을 때 최종적으로 전통 결혼을 베트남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럼 베트남 전통 결혼을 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 신부가 초혼일 경우 우리 딸이 누구와 결혼을 한다. 그래서 자기를 아는, 처가에 대해서 아는 지인, 친구, 친인척들을 초대해서 우리 딸이 결혼을 하니까 축하해 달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긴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 신랑이 한국에서 결혼을 할 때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베트남 전통 결혼의 행사를 참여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신랑과 신부가 약식 결혼식을 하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뭐 대화라든지 아니면 데이트를 할 때 뭐 스킨십이라든지 아니면 함께 뭐 잠자리를 할 때 거부를 한다든지 안 한다든지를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다 파악을 하고, 그리고 신랑과 신부한테도 어떠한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중간중간에 제가 확인을 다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전통 결혼을 하게 됐을 때에도 이제 신부의 심리 변화 상태, 그리고 신랑의 심리 변화 상태에 대해서도 서로 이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 번 더 제가 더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신랑의 부모님도 전통 결혼식에 또 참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부의 부모님도 전통 결혼식 때 우리 딸이 정말 잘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한국 신랑한테 한 번 더 당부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사돈 사이여도 이 한국 신랑의 부모님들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베트남 신부의 이 장인 장모님한테도 또 이렇게 궁금한 부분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두 나라의 부모님들이 이 동상이몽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랑의 부모님한테도 이야기를 해보니 부모님들이 조금 이제 우려되는 건 정말 우리 며느리가 우리 아들을 신랑으로 생각을 하고 한국에 와서 잘 적응하고 잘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 요즘에 베트남 신부들이 한국에 오자마자 뭐 일을 하러 도망가고, 그리고 돈만 요구하고, 그리고 잠자리도 거부하고, 서로 연락도 안 되고 걱정을 많이 끼친다. 이게 아버님과 어머님의 이 머릿속에는 항상 불안감으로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신부의 부모님 역시 한국 신랑한테 이런 당부를 했단 말이에요. 바람 피우면 안 되고 절대 우리 딸을 때리면 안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때리면 안 된다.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베트남 쪽의 부모님들도 한국 신랑에 대해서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안 좋은 부분, 이 우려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 신랑의 부모님은 이런 걱정을 갖고 있는 거고, 베트남 신부의 부모님도 이런 걱정을 갖고 신랑 신부한테 이 신신당부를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신랑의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신부가 우리 아버님과 어머님이 봤을 때 우려되는 언행을 한 게 있습니까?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아, 그런 거 없대요. 너무 싹싹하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좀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우리가 불편하지 않게, 그리고 베트남에서 뭐 식사를 같이 할 때 안내도 해주고, 식사가 끝나고 나서 뭐 디저트라든지 아니면 뭐 커피라든지 음료라든지 아니면 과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렇게 챙겨주고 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시아버지한테 옆에 이제 스스럼 없이 다가가가지고 이렇게 챙겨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도 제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이 신부가 결혼에 대해서 의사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어른을 볼 때도 눈치를 슬슬 보고 피하고 어른으로서의 이 존중, 존경 이런 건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신랑과의 사이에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아드님하고 신부하고 이렇게 메시지 대화하는 것도 보면 서로가 뭐 궁금할 때, 그리고 걱정 끼치지 않을 정도의 대화가 오고 가고, 그리고 이모티콘도 올라가면서 서로의 애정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스킨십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잠자리라든지 이런 것도 뭐 거부를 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신부가 뭐 비싼 선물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은 돈을 요구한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아버님과 어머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시냐고 제가 이제 역으로 한번 질문을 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었다. 근데 한국에 와서 적응하지 못하고 뭐 이제 우려되는 일이 걱정될까봐 이런 부분에서 좀 안심을 못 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님께서는 그래도 며느리가 한국에 오면 자기가 옆에서 잘 지켜보면서 많이 알려주고 정말 한국에서 적응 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님한테도 얘기를 했고 아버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우선적으로 신부가 한국 생활에 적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옆에서 그냥 지켜봐 주는 거. 그리고 이 친구가 한국 생활이 조금 서투를 때 그때 한 번씩 조언해주고 옆에서 도와주는 거. 이게 가장 좋다라고 이제 제가 제안을 했던 거고, 너무 이렇게 이 친구가 한국 적응하는 데 있어서 하나부터 열까지를 옆에서 자기 딴에는 관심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가 이거 하나 하는 것도 적응이 어려운데 하나서부터 열까지를 한 번에 관심을 이렇게 쏟게 되면은 그런 부분은 좀 이렇게 불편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짧게 두고 이 친구가 적응하는 것보다 시간을 좀 더 여유 있게 두고서는 하나 잘 되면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또 옆에서 조언해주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좋다. 그래서 이 친구도 마음이 시부모님한테 탁 열리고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도 마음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면 그때서부터는 서로가 신뢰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관계로 사이가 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기다림이 좀 필요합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왜 그러냐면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인격 자체가 성인이라 이 말이죠. 그럼 성인이면 스스로 한번 부딪혀보고 그리고 또 깨져보고 그리고 이게 좀 어렵다 생각하면 또 도움도 받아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 남편이 옆에서 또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신랑분의 부모님한테도 이 신랑 부분이 이러이러한 부분에서는 조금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언어 소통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뭐 번역기를 쓰고 그리고 대화가 안 되는 상태에서 번역기만 계속 쓰다 보면 서로가 대화가 또 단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게 바디랭귀지잖아요. 그죠? 바디랭귀지. 그럼 바디랭귀지로 대화를 많이 하는 거예요. 바디랭귀지로. 그러면서 어떤 부분에서 노력하는 게 보이면 또 신부가 또 이렇게 얼굴이 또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베트남어를 잘 모르는 사람이 베트남어를 하려고 막 노력하다 보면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런 노력하는 그 모습을 또 신부가 되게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한국어를 열심히 노력을 해요. 근데 이제 발음이 정확하지도 않고 뜻과 다르게 단어가 엉뚱한 발음으로 나왔을 때 또 신랑도 또 빵 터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내가 베트남어를 못해도 자꾸 말 한마디라도 상대방을 위해 줄 수 있는 말을 자꾸 하다 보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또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언어가 늘 수밖에 없어요. 서로 간의 언어, 그리고 서로 간의 신뢰도 또 이렇게 돈독하게 쌓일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을 또 얘기하니까 또 아버님께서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도 공직자 생활을 했고, 근데 베트남어를 이렇게 공부를 해서 며느리한테 말 한마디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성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자기도 어렵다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가 아버님한테 그랬죠. 아버님 같으신 분이 없습니다. 이렇게 깨어있고, 이 다른 나라의 신부에 대해서, 며느리에 대해서 자기가 언어를, 그 나라의 언어를 통해서 며느리한테 인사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또 위해 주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진 부모님들이 안 계신데, 그래도 아버님과 어머님은 정말 생각이 많이 깨어 있고 이렇게 마음이 너무 열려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아마 며느리한테도 아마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행사 마무리를 다 했어요. 행사 마무리를 다 하고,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내가 생각했던 거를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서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신경 많이 써서 고맙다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님이 자필 편지를 쓰셨어요. 이제 며느리한테. 그러면서 이제 가족들, 사돈 식구들의 가족들한테도 잘하고, 그리고 며느리가 한국에 오면 정말 이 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한테 정말 잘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라는 식으로 이제 자필 편지를 썼고, 우리한테 이제 통역을 부탁을 해서 통역 메시지를 해서 이제 신부한테 보내주니까 신부가 시아버님이 써주신 그 자필 편지를 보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어로 번역된 걸 보면서 되게 많이 흐뭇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버님이 신랑분한테도 그런 조언을 했어요. 며느리가 힘들게 한국어로 공부를 하니까 너도 베트남어를 힘들더라도 자꾸 해버릇 해야 된다. 그래야지 서로 소통이 잘 되고 그리고 오해가 쌓여도 풀릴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정말 어른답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베트남 전통결혼 행사를 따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들도 궁금해하는 게 많고, 그리고 신랑과 신부의 이 최종 단계란 말이에요. 이제 결혼 비자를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제 신부가 한국으로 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거기서 둘 사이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신랑과 신부가 서로한테 조금이라도 신경 써주고 애써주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한 번 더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전통 결혼도 제가 직접 행사 참여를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이라는 게 시작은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이 관계를 유지를 어떻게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둘 사이에 처음 생각했던 마음이 바뀌냐 안 바뀌냐 이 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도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또 이렇게 제 영상을 또 시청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